자, 십사 번 풀이보겠습니다. 지금 이 n분의 일이라는 직선과 얘는 중심이 영 콤마 일이고 반지름이 일인 원이다, 그죠? 이때 각각 에이엔과 비엔이라는 점을 잡았어요. 이때 이 에이비엔이라는 이 현의 길이를 물었는데, 자, 우리가 중심 입장에서 본다면 중심이 현재 영 콤마 일이다, 그죠? 자, 그리고 우리가 이게 반지름이야, 반지름. 이 반지름이 항상 일이죠. 그러면 우리가 엘엔의 길이라는 것은 요게 엘엔의 반값이 되는데, 그죠? 이 반값의 길이를 어, 한 다음에 이제 풀어주면 피타고라스로 풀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ln 길이를 한번 표현해 볼 때 지금 n분의 일이라고 했지. 이 y 값이 n분의 일이야. 그러면 요 길이가 n분의 일이 되는 거야. 왜? y는 n분의 일 선이 이렇게 쭉 주어졌으니까. 그럼 요 길이는 얼마야? 그렇죠. 일 빼기 n분의 일이 되겠죠. 그럼 우리가 이제 피타고라스로 얘를 잴 수가 있잖아요. 그죠? 자, 요 길이가 일 빼기 n분의 일이고 여기 수직이잖아요. 그죠? 그럼 이 길이가 나옵니다. 바로 이제 그 두 배가 ln 길이가 되겠는데, 그러면 우리가 피타고라스를 통해서 이거의 제곱에다가 이거 제곱 빼면 되겠죠. 그래서 루트 그 엘엔의 반값은 지금 여기가 지금 엘엔의 반값이잖아. 엘엔의 반값은 루트 이거의 제곱에다가 이거의 제곱을 뺀 값이죠. 일 빼기 이걸 뺀 값입니다. 제곱을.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루트 피타고라스 쓴 거예요. 자, 그래서 없어지고 n분의 이 더하기 n제곱분의 마이너스입니다. 일이 되겠죠. 자, 요게 요거 전개한 거예요. 자, 그러면 엘엔의 제곱이었으니까 엘엔의 제곱 양쪽을 제곱하면 사분의 ln 제곱의 값은, 자, 이거 제곱하면 루트 사라지죠. n분의 이랑 n제곱분의 일. 그래서 어, 양변에 뭘 곱해? 요 모양을 만들려면 그렇지, 사엔을 곱해. 사엔. 그래서 사엔을 곱하게 되면 사엔을 곱하면 얘는 n 곱하기 엘엔의 네 제곱. 사엔 곱하면 얼마야? 팔이 되죠. 그 다음에 n분의 사가 됐죠. 그럼 여기서 n이 무한으로 가는 상황이니까 n이 무한으로 가면 요거에 대한 극한값이 얼마야? 그렇죠. 팔이 되겠네요. 사 번이 되겠습니다.